선유도 공원으로 향해
우리의 영등포입니다. 영등포의 자랑입니다. 가을은 강물 따라 흘러갑니다.
선유도 공원 가을 이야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선유공원의 멋있는 한가로운 주말 가을 나들입니다.
곱게 물든 단풍 잎새들, 잠시 가을서에 빠져듭니다.
억새숲 우거진 선유도 공원입니다. 이렇게 멋질 수가 없습니다. 자작나무와 멋진 단풍길을 걸어갑니다.
녹색 기둥의 정원입니다.
가을을 내 품에 담습니다. 마음으로 가득 담아갑니다.
모과나무 열매도 영글어 갑니다.
행복은 여기에 있습니다. 선유공원에 있습니다. 11월의 가을을 행복에 담습니다. 마음으로 담습니다. 여러분도 마음껏 가을을 담아가세요. 고맙습니다.
우리들의 선유도 공원 이야기, 가로등 불빛도 점점 영글어 갑니다. 어느새 선유도 공원 이야기는 깊어만 갑니다. 함께 나눈 선유도 공원 이야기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깊어가는 영등포 선유도의 밤, 선유도 공원 가을 이야기는 우리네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한강은 수도 서울을 관통하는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강으로 우리 영등포의 자랑이며 미래를 위한 자연이 준 선물입니다. 그러나 수십 년간 지속된 한강 주변의 도시 팽창은 생태계에 부정적인 영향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생활 쓰레기의 증가와 주변을 둘러싼 콘크리트 건물은 생태계 파괴의 주범이 된 지 오래입니다. 한강 주변의 개발과 한강 생태계를 보호하는 노력은 지금 당장 실천하여야 할 과제로서 지속 가능한 발전과 자연 보존을 고려한 개발 방향이 필요하며 생태계와 도시 발전이 조화를 이루는 미래지향적 개발 모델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아름다운 한강으로 미래 세대에 물려주는 노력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친구들. 오늘은 함께 문래동으로 떠나볼 거야. 여기는 예술로 가득 찬 거리로 유명해. 벽화가 너무 멋지다고. 색감이 너무 이쁘고 한 곳 한 곳을 살펴보면 새로운 발견이 많이 있단다. 그림들이 너무 다채롭고 생동감 넘치는데 감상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몰라. 거리마다 특색 있는 작품들이 있어서 사진 찍기에도 너무 좋아. 이렇게 아름다운 벽화로 장식된 거리를 한 번쯤은 꼭 경험해봐야 해. 유튜브에는 이미 유명한 문래동 벽화 탐험 영상도 많으니까 꼭 한번 찾아봐. 함께 탐험해보고 싶은 사람 있으면 댓글 달아줘. 함께 갈 수도 있잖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자.
영등포 로터리 교차로의 혼잡함 속에 수많은 사람들이 꿈과 사연이 흩날리고 한 걸음 한 걸음 지나가는 얼굴마다 희망의 미소가 서려 있다. 끊임없이 흐르는 차들이 길 위의 복잡한 선과 길이 연속 속에서 삶의 색깔이 얽혀있네. 로타리는 오늘도 사람들을 잇는 정중앙이 되어주네. 사람들의 이야기와 만남의 시작, 그 속에서 생명의 숨결을 느끼고 있네. 이 거리에서 우리의 소망이 윤머처럼 이어지길 바란다.